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요즘에 그 예쁘고 건강하고 멋진 어린이들이 그 자라가는데 키가 그 커지고 그래서 성장을 열어주는 그러한 것을 오늘 공부해 보기로 하겠습니다. 그래서 집에서 그 가족들이 그 아이들이 성장하는데 발육을 도와주시고 또 함께 도와주시고 이러한 것을 오늘 그러한 그 혈자리를 공부해 보기로 하겠습니다. 그래서 집에서 우리가 그 팔과 다리에서 사통혈을 먼저 열어주는 자리, 그것을 오늘 같이 해보기로 하겠습니다. 사통혈은 네 군데의 그 혈자리를 통하게 한다 해서 사통혈을 지금 그 알려드리려고 하거든요. 지금 말씀드리면 모든 분들이 다 아는 자리예요. 그래서 첫 번째가 합곡혈을 열자. 두 번째는 팔에서 수삼리를 열자. 하체에서는 족삼리를 열자. 발가락 있는 쪽에서 태충혈을 열자. 그래서 네 군데의 혈을 합해서 사통혈을 우리는 먼저 그 소통을 시키자, 이런 뜻에서 사통혈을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사통혈을 그러면 첫 번째 합곡혈을 우리가 알아야 될 자리를 지금 같이 해보기로 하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검지손가락을 따라서 이렇게 가다 보면 쏙 들어가는 자리가 있어요. 이 자리가 가다 보면 요 그 뼈 관절에서 쏙 들어가는 자리가 있어요. 그 자리를 우리는 그 합곡혈이라고 그래요. 그래서 음 이 자리를 적색칩이라는 게 있어요. 합곡이라는 자리에 이렇게 붙여주시면 지금 사통혈을 열어야 될 자리들은 아이들한테는 칩으로 관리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해볼 수가 있겠다 그러시는 분들은 삼십 분이나 아니면 십 분 이런 간격으로 지켜보시고 삼십 분까지 그런 다음에 이렇게 탈부착을 해주시면 돼요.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은 이렇게 붙이면은 그 피부에서 그 나타내는 발진이나 이런 가려움증이나 이런 게 나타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놀라지 마시고 그때는 떼어놓으시면 돼요. 이렇게요. 그래서 그 다시 한번 우리가 합곡에 대해서 말씀드린다면 그 검지 손가락에서 손톱 엄지 손가락 쪽으로 외측에 그 라인을 따라서 손톱 중앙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외측을 따라가다 보면 끝나는 이렇게 쏙 들어가는 자리가 있어요. 이 자리. 그래서 우리는 그 소화가 안 된다 그럴 때나 폐 기능이 안 좋을 때, 두통이 있을 때, 이런 때도 많이 이렇게 만져주면 좋아요. 그러니까 흉부계통, 이렇게 심폐계통에도 굉장히 좋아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항상 붙이고 있으니까 그 몸이 알아서 이렇게 그 움직여 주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 귀하고 이 손의 태, 이 합곡은 항상 붙이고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그 검지를 쭉 따라 올라가다 보면 쑥 들어가는 자리가 있어요. 이 자리가 합곡혈이에요. 그래서 이 합곡혈은 또 대장경이 지나가는 자리라 또 대장에도 좋아요. 그리고 태, 폐하고 대장하고의 그 표리관계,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그 항상 밀접한 관계에 있다 보니까 대장 기능이 좋아야 폐 기능도 좋고 폐 기능이 좋아야 대장 기능도 좋아요. 그래서 그런 걸 보완하는 데도 좋아요. 이 우리 흉부계통에 그러한 곳을 이완시켜 주다 보니까 폐는 우리 몸에서 그 산소를 교환해요. 그래서 코를 통해서 들어오는 산소를 원활하게 잘 이루어져야 전신에 산소가 가야지 되기 때문에 그 쾌적한 산소를 만들어줘야 되고, 또 심장에서는 전신에 혈액이 공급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일단 그러한 것을 먼저 열어주는 거죠. 그래서 그러한 역할을 먼저 열어주고 가야 되기 때문에 지금 사통 네 개의 혈자리를 지금 먼저 우리가 잡는 법을 이제 공부하는 거예요. 그래서 첫 번째가 그 합곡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. 그래서